자, 이제 백 미터 여자 중등부로 이어집니다. 여자 중등부 결승전 참가 선수 소개해드리죠. 일 레인 경기도 대표 정승현, 이 레인입니다. 전라남도 대표 김다연, 인천 대표 권가은 삼 레인에서 뜁니다. 사 레인 서울을 대표합니다. 권예은, 오 레인입니다. 경기도 대표 노윤서. 자, 경북 대표 정다연 선수 육 레인에서 준비하고 있고요. 칠 레인입니다. 서울특별시 대표 노하은, 마지막 팔 레인 경상남도 대표 백서빈.
자, 뭐 우리 육상 팬들은 많이 아시겠죠. 올해 십일 초 구오, 어, 역대 중학교 이 위 기록 갖고 있는 노윤서 선수, 금파중학교. 자, 오 레인에 있고요.
네.
그리고 권예은 선수 아시죠? 춘계중고, 중구회장배, 추계중고 모두 금메달 싹쓸이했던 월촌중학교 권예은 선수가 어, 사 레인에 있어요.
자, 두 선수가 옆 레인에 붙어 있는데요.
자, 라이벌 관계인데 기록으로 따진다면은 노윤서 선수가 권예은 선수보다도 어, 영 점 일구 초 빨라요.
네.
자, 오늘은 노윤서, 소연층 금메달리스트 노윤서 선수가 또 일 위를 차지할런지, 권예은 선수가 서력을 할런지.
예. 출발했습니다. 백 미터 결승전.
자, 노윤서 선수가 스타트는 빨랐죠.
자, 사 레인의 권예은, 오 레인의 노윤서. 노윤서가 조금 밀고 나오는데요. 삼 레인도 빠릅니다.
자, 노윤서, 권예은, 권예은 나와요.
삼 레인의 권가은. 자, 권예은이 치고 나옵니다. 권예은이 치고 나옵니다.
권예은!
권예은 들어옵니다. 자, 권예은이 이 승부에서 승자가 되는군요. 서울 대표 권예은. 자, 권예은, 노윤서의 맞대결, 그리고 권가은 선수도 거기에 함께하는 형국이었는데요.
네. 자, 권예은 선수가 지난해까지만 해도 노윤서보다 조금 나았었어요.
네.
그런데 지금에는 노윤서 선수가 더 빨랐었죠.
예.
자, 권예은 선수의 기록이 십이 초 이일입니다. 노윤서가 십이 초 삼영이고, 최고 기록을 말씀드린다면 노윤서가 십일 초 구오인데 오늘은 권예은 선수가 노예은 선수를 이겼죠.
예. 예.
그리고 경상북도 정다연 선수도 잘 뛰었습니다. 자, 본인의 기록이 십이 초 삼사였는데 영 점 영삼 초 줄였죠.
그렇네요.
권가은 선수도 기록을 많이 줄였어요.
예. 자, 오늘 기록을 많이 줄인 선수들, 어, 정다연 선수도 본인 기록을 줄이면서 좋은 모습 보여줬고, 아, 권예은 선수가 이 노윤서와의 맞대결에서 정말 막상막하였거든요.
권예은 선수 스타트가 좀 늦었죠.
예.
노윤서 선수보다도 권가은 선수가 스타트는 제일 빨랐는데, 자, 이때까지만 해도 이제 평행선을 이루다가 이십 미터 남겨놓고부터 앞으로 나오고 있는 권예은 선수.
네. 자, 조금씩 밀고 나왔던 권예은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자, 자,
이어서 노윤서, 정다연.
이래서 중학교 때는 서로 이기고 지고 이렇게 하면서 성장해 가는 겁니다.
네.
항상 컨디션은 최상일 수가 없어요.